하나님 앞에 정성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며 나오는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일마다 때마다 돌보고 사랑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본분과 자리를 놓치기도 하고 연약함을 경험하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은혜 가운데서 많은 결실을 맺어가며 좋은 것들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소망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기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통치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주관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것들로 채워지고 열매 맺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의 축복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당신의 자녀들이 있는 줄 압니다. 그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셔서 나음으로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심령 가운데서 삶의 자리 가운데서 공고함을 잇는 그러한 자녀들도 있는 줄 압니다. 위로하여 주시옵시며 더 나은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뜨게 되는 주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진로로 갈등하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 바른 선택과 뜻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뜻 가운데 나아가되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모습인가라는 것을 늘 묻고 은혜 안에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선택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물질을 채워주시옵시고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여 주시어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풍성함 있는 저희들의 귀한 앞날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섬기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많은 결실을 맺어가는 귀한 예물로 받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